기다리세요. 준비하고 있어요. 예은아 앞에 봐요.
까,
어? 어? 저 이상한 호랑이네. 왜 자꾸 뒤집어지지? 에, 호랑아, 일어나.
일어나세요.
자,
자, 이제 똥감 녀석을 공격해볼까? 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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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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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이거야 이거 갑자기? 어, 이거 뭐야, 뭐야, 아야, 아야, 똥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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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다. 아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다리 다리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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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저는 이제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먼저, 먼저 요거를 하나 먹어줬고요. 어, 오늘은 나가서 외식을 할 거예요. 오늘 엄마 생신이셔가지고, 어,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후보가 첫 번째 고기, 두 번째 해물찜 정도? 또 그 밖에 뭐가 있는지 생각이 안 나서 그 두 가지 중에 지금 어디를 갈지 고민하고 있고요. 엄마의 생신 선물은 두둑, 두둑하진 않지만 현금을 조금 챙겨드렸습니다. 아기 때는 케이크에 초 부는 걸 했었는데, 어, 이제 성인이 되고 나서 저희 가족이 이렇게 케이크를 사도 챙겨 먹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케이크는 생략하고 그냥 가족끼리 생일이나 기념일 때마다 외식을 나가는 편입니다.
뭘로 드릴까요? 네.
음.
얼음물이요.
이렇게 똑바로 이 방향으로 따라야지.
됐어, 됐어. 실컷 먹고 뭐 실컷 먹어. 욕심 쓰지 마.
아닌데.
어.
음. 어휴.
에휴, 엊그제 절 바뀌네요.
아, 진짜 몰랐어, 나는.
<laughs>
에휴, 엊그제 덜 덥네.
난 진짜 몰랐어.
괜찮아, 뭐 한두 번이야.
아니, 난 진짜 몰랐다니까.
예.
아, 한두 번 까먹은 거야? <laughs>
챙기는 스타일 아니기 때문에 뭐. 뭐.
됐어?
여태까지 한 번도 내 생일 안, 안 챙겨본 적도 없어. 감사하죠. 그래. 오늘도 안 주셔도 되는 거야.
하나는 무슨 지금 놀고 있지. 무서워, 노인애들 내 위에 있는 사람.
음, 옛날엔 그랬지.
근데 위에는 나 그거 나오잖아.
내가 고지혈증 있어서 소고기 많이 먹으면 안 돼.
감이 하나도 없어.
왜?
근데 왼쪽은
햇빛 때문에 그러나? 어머.
아니.
벌써 다 할 수도 없겠지.
오. 마토도 잘 잘랐는데.
갖고 가라는데. 선생님, 근데요, 저 가위 실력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 균서 실력도 보러.
잘 알아요?
어떤가?
선생님 말이.
서윤이. 우와. 대단해. 우와. <laughs> 나도 줄 거야? 우와, 너네 맛있게 잘 만들었다.
선생님, 저 이만큼이나 올렸어요.
오, 햄을 많이 올렸네?
그래서 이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너는 뭘 먹고 있어?
햄.
<laughs> 햄 먹었어?
선생님, 저 이 정도 남은 햄을 다 먹었어요.
와, 맛있겠다. 햄 먹고 있어? 고마워. 음.
선생님, 나도요.
아니야, 이거 먹어. 너네 먹어.
맛있다.
고마워. 과일 올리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안 돼. 나 올려가지고.
봐봐, 서율이 과일 세 개나 올렸다. 한 번에. 조심.
딸기 같은.
옳지.
음, 이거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뭐
치워. 우리 오늘의 아침입니다. 어제 먹은 비빔밥이 맛있어서 오늘 또 했어요. 얼른 먹고 출근해볼게요. 자, 이거는 뭐예요?
메뚜, 메뚜기.
아? 아, 똑같이 메뚜기 그렸어.
아,
응. 자, 요거는 뭐예요?
바, 바다.
어? 바다. 이거 뭐야?
장미,
음, 장미. 이거는?
귤,
오, 귤. 또?
리바,
아, 리본, 맞아. 리본도 노란색일 수가 있겠다. 이거는? 어, 풀. 이거는?
어, 눈이랑 그 바나나 같은
응, 바나나. 진짜 바나나 같지? 또?
고추, 또 고추.
아, 또? 아, 초록 색깔 고추. 이거는 빨간 고추, 이건 초록 고추야. 또? 이거는?
이거는 개나리.
어, 개나리. 또?
다 했어요. 파이쳐 가지고 오세요. 다.
오늘 저녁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노브랜드 닭가슴살을 샀어요. 어, 이게 냉동으로 되어 있는 닭가슴살인데 그냥 생 닭가슴살 사면 약간 조리할 때도 이제 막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또 넉넉하게 두고 먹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냉동 닭가슴살을 구매했습니다. 그래. 전자레인지에 한번 해동시킨 닭가슴 오늘은 이렇게 샐러드, 닭가슴살 또띠아롤을 먹어볼게요.
몇 시 갈 거니? 갈 건데 너는?
아, 나 바보 같아.
거기다 또 했니? 어?
<laughs>
아, 물 붓고 병에다가 어?
괜찮아.
다 놓은 다음에 뚜껑 닫아서 거기다 해. 지금 그렇게 하지 말고. 아니, 그리고 상관없지. 어, 넣었구나 벌써. 이 어떤 이 우유야?
아니, 이거는 요구르트.
그게 양이 맞아야 돼. 아, 또, 또.
아니.